우리 제목이 어때요? <laughs> 제목이 좀 어마무시하지 않아? 네. 네, 그런가 봐요. 우리 오늘 왜 탐욕의 무덤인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민수기로 넘어갔어요. 맞아요. 레위기에서 이제 민수기로 넘어갔어요. 우리 자, 우리 큰 소리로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자, 우리 출애굽기부터 지금까지 긴 여정으로 왔어요. 자, 여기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자, 출애굽기하고 제일 먼저 무슨 일이 있었지? 어디를 건넜어? 홍해를 건넜어요. 요렇게 가면 빠른데 하나님이 너네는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블레셋 사람들 만나면은 무서워서 도망갈 거니까 좀 돌아가자 하고 인도해 주셨어요. 그러고 나서 제일 먼저 건넌 게 홍해예요. 홍해를 건너고 나자마자 사람들이 어떤 시험이 왔었나? 기억나요? 마라. 물이 부족했어요. 근데 갔더니 쓴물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단물로 바꿔주셨죠. 그리고 나서 있었던 게 배고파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그런데 또 가다 보니 목이 마르네. 그래서 르비딤 물 사건이 있었어요. 그렇게 지나오고 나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시내산에 잠시 정착하게 하고 시내산에서 모세를 부르고 행하신 게 있었어요. 되게 중요한 일. 십계명을 주셨어요. 맞아요. 하나님과 너희가 이제 언약을 하자. 너희는 나의 백성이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게. 우리 언약하자 하면서 언약하고 십계명을 주셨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또 하나 시킨 게 있었어요. 너는 우리가 함께 만날 장소 성막을 지어야 돼 하고 성막을 짓는 법을 알려주시고 성막도 지었어요. 그리고 나서 지난주 지지난주 우리가 하나님이 성막까지 지우고 나서 뭘 알려주셨냐? 너희가 나에게 가까이 오는 방법이 있어. 그거는 제사를 통해서 올 수 있고 또 거룩함으로 나한테 올 수 있단다 하면서 이렇게 출애굽기에서 이렇게 여정까지 오는 동안 지금 이스라엘은 여기에 있는 상황이에요. 시내산. 네, 시내산에 거의 한 요렇게 요 세 가지 일을 하실 때 한 거의 1년 가까이 있었어요. 출애굽기 한 지는 1년 3개월 정도 된 시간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에게 가까이 오는 법을 알려주신 이유는 뭐냐면 여기 지금 이스라엘이 가야 될 곳은 어디야? 어디야? 이스라엘이 가야 될 곳.
뭐야? 가나안이야. 여기 가나안. 근데 여기 잠깐 멈춘 거잖아. 왜 멈춘 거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였어? 이집트에 살 때? 노예였지. 노예였어. 그래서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에 가면은 이 가나안에서 사는 족속들이 있잖아. 그들을 물리쳐야 돼. 그들을 치워야 돼. 해결해야 돼. 그리고 거기서 나라를 세워야 되는데 노예 생활을 400년 이상 이 백성들을 데리고 그냥 무조건 갈 수가 없었던 거야. 그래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떤 법을 지켜야 되는지, 그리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그리고 너희들이 도대체 몇 명이나 되는지, 전쟁이 일어나면 얼마나 싸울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여기서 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확인하시고 준비하시고 이제 다시 우리 가자, 저 가나안으로 가자 하고 출발하신 그 이야기가 이제 민수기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한국말로 민수기는 사람을 세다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랬죠? 도대체 니네 백성이 몇 명인지, 전쟁이 일어나면 얼마나 가서 싸울 수 있는지, 군사가 얼마나 되는지, 그런 거를 셌다 해서 민수기라고 하는데, 이제 하나님이 여기서 다 정리하시고 이제 다시 출발하자 하고 출발을 했어요. 근데 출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사람들이 또 불평불만이 나오는 거야. 그중에 어떤 불평불만이 있었냐면, 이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쫓아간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방인들도 있었어. 왜냐하면 이집트에서 보니까 와, 하나님이라는 신 장난 아니네. 진짜 하나님인가 보네. 이 하나님 쫓아가면 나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하고 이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나도 갈래 하고 쫓아간 그 이방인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이방인들은 사실 하나님의 잘 몰라. 그렇잖아. 그래서 쫓아가긴 했는데 불평불만이 있었어. <clears throat> 이제 광야로 가니까 이집트에서 먹었던 맛있는 고기와 거기서 먹었던 야채와 과일들이 막 생각이 나는 거야. 지금 얘네들은 뭐만 먹고 있어? 만나만 먹고 있지? 막 생각이 나는 거야. 이스라엘 민족들은 사실 그렇게 불평불만이 없었던 것 같아. 근데 말씀에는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 탐욕은 뭐냐면 욕심에 욕심을 더하는 걸 탐욕이라고 그래. 하나님이 배고프지 않게 만나 주셨잖아. 그리고 물도 주셨잖아. 그리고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헤어지지 않는 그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데 거기에 더 욕심을 부려서 아, 맛있는 거 먹고 싶다고요. 고기 좀 먹고 싶다고요 하면서 불평불만을 하고 막 그러는데 문제는 뭐냐면 얘네들이 지금 어디에 살고 있어? 천막에서 살고 있어. 자, 아파트에 살아도 그 층간소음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잖아. 천막은 소리가 잘 들릴까 안 들릴까? 잘 들려. 그래서 막 누가 불평불만하면 그게 다 들리는 거야. 근데 얘들아, 그건 아니. 부정적인 말은 전염성이 장난 아니게 빨라. 그래서 아무 생각 없었거든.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하루하루 배고프지 않으니까 그렇게 살았는데 이 이방인들이 막 불평불만하니까 이게 귀에 쏙쏙 들어오는 거야. 같이 불평불만을 하는 거야. 아니, 우리가 이집트에 살았을 때는 우리 맘대로 값없이 생선도 먹을 수 있었고 오이와 참외와 마늘과 파와 수박, 참외, 요즘 수박이야. 그런 것들을 마음껏 먹을 수 있었는데 도대체 우리 눈에 보이는 거는 만나밖에 없으니 내가 진짜 입맛이 다 떨어진다. 내가 기력이 없다. 만나만 먹어서. 막 이러면서 막 백성들이 불평 불만에 막 울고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이거를 모세가 들었을까 안 들었을까? 모세가 들었어요. 모세도 당연히 듣죠. 근데 여러분, 모세가 이 백성들을 얘들아 내가 너희를 위해서 구출해줄게 했었나? 아니야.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순종해서 내 하나님, 내가 주님이 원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하고 이 백성들을 데리고 나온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 이 모세의 귀에 이 사람들의 온갖 불평 불만과 울음소리와 막 그런 소리를 들으니까 모세의 심정이 어떨 것 같아? 어떨까? 나는 상관없어 이럴까? 아니, 너무 불안하고 무섭고 슬프고 힘들어. 모세가 1년 3개월 이상 이 사람들을 데리고 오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이게 처음이 아니잖아. 그지? 죽일 뻔한 적도 있었잖아. 물 안 준다고. 그런 경험들을 막 겪으면서 모세가 지쳤어. 너무 힘들어. 번아웃이 왔어. 나 하나님, 하나님 도대체 주님 왜 저를 이렇게 괴롭게 하십니까? 저 너무 힘들어요. 내가 이 백성을 낳습니까? 내가 얘네들 뭐 아버지입니까? 왜 나보고 얘네들을 품고 데리고 가나안까지 가라고 하십니까? 지금 저 소리 들리시죠? 도대체 고기를 여기서 어디서 구합니까? 근데 저들은 아직도 저렇게 울고 불고 불평불만을 하고 있으니 이 책임을 어떻게 나보고 다 지라 하십니까? 하나님, 내가 너무나 괴롭습니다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은 주님, 주님 저를 정말 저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저를 그냥 죽여주세요. 이런 꼴 더 보고 싶지 않아요. 죽을 만큼 내가 그냥 죽는 게 낫겠다 싶을 정도로 모세가 지쳤어. 하나님 일을 하는데 이제 더는 못하겠어. 기쁨이 없어. 뭘 해줘도 불평불만해. 다 내 탓이고 애들이 정말 너무 힘들게 하니까 나 못하겠어요. 이렇게 하나님께 얘기를 해요. 나 그냥 죽여주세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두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모세야, 너는 지금 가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장로로 불리는 자 70명을 데리고 나랑 만나는 그 회막 앞에 모여라. 내가 그들에게 나의 영을 부어주어서 너가 가지고 있는 그 짐, 그 무게 나눠 갖게 해줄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백성들에게 내일은 너희들 거룩하게 정결하게 몸과 마음을 정비하고 있어라. 내가 너희에게 고기를 줄 거다. 고기 하루 이틀 먹을 걸로 아니야. 내가 한 달 내내 질리도록 먹을 정도로 내가 고기를 줄 거니까 니네 준비하라고 해. 그랬어. 그랬더니 모세가, 아니 주님, 말이 됩니까? 아니 장정만 60만 명, 일반인까지 합치면 240, 50만 명의 사람들을 어떻게 한 달이나 고기를 질리도록 주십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모세야, 내 손이 짧니? 내가 못할 것 같아? 너는 내가 하는 것을 보게 될 거야. 얘들아, 하나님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했었던 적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잘 생각해봐. 그래, 메추라기 먹이셨었잖아. 있었거든? 1년 전에 있었어. 근데 모세가 그걸 기억을 못하나 봐. 그래서 어쨌든 하나님이 너는 내일 내가 행하는 걸 볼 거야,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모세는 이제 장로들을 모읍니다. 이스라엘의 내놓는 장로를 모아서 하나님의 회막 앞에 이렇게 세웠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영이 구름 가운데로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70명의 장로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어요. 이 하나님의 영은 처음 모세를 부르셨을 때 모세에게 부르셨던 그 하나님의 영하고 똑같은 영을 부어주신 거예요. 부어주시고 나니까 이 장로들이 갑자기 예언을 하는 거야. 갑자기 막 서서 예언을 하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어때? 하나님이 왜 모세 앞에서 이런 예언을 할 수 있게끔 이 70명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을까? 근데 성경에 뭐라고 돼 있냐면은, 근데 이 예언을 이때만 했대. 그 뒤로는 못했대. 뭐야, 일회성으로 끝날 거면 하나님 이걸 왜 보여주셨어요? 했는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보여주고 싶은 게 있었던 것 같아. 모세야, 너 지금까지 1년 3개월 동안 이 많은 무리들 데리고 왔던 거 네가 한 거 아니야.
네 힘으로 한 거 아니야. 뭘로 했어? 무슨 힘으로 했을까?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지혜로 한 거야. 봐봐, 이 70명의 사람들 지금 내 영이 부어지니까 예언을 하잖아. 너를 돕는 자들 내가 붙여줄 거야. 그들에게도 내가 하나님의 영을 부어서 너를 도와줄 거야. 그러니 모세야, 어려워하지 마. 지금까지 온 것도 네 힘으로 온 거 아니고 앞으로 갈 것도 네 힘으로 갈 거 아니야. 내가 나의 영을 너에게 부어주고 너를 돕는 자에게 부어줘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이거를 알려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힘도 않는 모세에게 모세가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힘을 냈을 것 같아요. 다 두 번째, 또 하나님 뭘 얘기했어? 백성들에게 정결하게 하고 고기 먹여줄게 그랬잖아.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날 갑자기 바다에서부터 동풍이 부는데 얼마나 바람이 셌는지 새들이 날아가다가 이 바람 때문에 자기가 가야 될 걸 못 가고 이 얘네들이 있는 그 천막들, 얘네들이 있는 진으로 막 날아와서 떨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떻겠어? 너무 좋아. 고기다. 메추라기다. 우리 빨리 저것을 잡아먹자 하면서 그 떨어진 메추라기들을 줍는데요. 이 메추라기들이 얼마나 많이 떨어졌냐면은 90cm 정도 쌓였대. 90cm 어느 정도인지 알아? 1m 좀 부족하게. 요만큼? 내가 너무 큰가? 요만큼? 근데 어느 면적까지? 서울이다. 그러면은 양주? 서대문구에서 양주까지. 우리 교회에서 저기 인천까지. 그렇게 이 새들이 그렇게 쌓인 거야. 그랬더니 사람들이 눈이 뒤집혀져 가지고 이거를 줍는데 뭐라고 돼 있냐면 하루 종일 종야로 낮과 밤 그 다음날 종일토록 이 메추라기를 줍는데 가장 조금 주신 사람이 얼마나 주셨냐면은 10호멜을 주셨더라 하는데, 호멜이 뭐냐면은 당나귀, 나귀에 지을 수 있는 짐 그 하나가 당나귀 한 마리에 지을 수 있는 짐이 한 호멜이거든. 근데 10호멜이면은 얼마나 많이 쌓아놨겠어. 그거를 주었겠어. 그렇게 줍고 나서 그 고기를 그러니까 막 땅바닥에 이제 말리고 고기를 말리고 그렇게 했대. 그래서 이제 잡자마자 얼마나 고기가 먹고 싶어. 그래서 고기를 구워서 먹는데 이 아그작 아그작 입안에서 씹고 있는 중에 하나님의 진노로 재앙을 내리셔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대요. 어?
하나님. <laughs> 병 주고 약 주고야? 아니 약 주고 병 주고 같은데. 아니 선생님, 그래서 이게 아니 하나님, 아니 왜 기껏 먹이시다가 죽이세요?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 근데 왜 죽였을 것 같아? 하나님이 왜 죽였냐면은 여기 있어. 이렇게 죽은 사람들을 묻고 나서 그 땅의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고 했대요. 탐욕의 무덤. 뭐냐면 하나님이 이 백성을 죽이려고 메추라기를 준 게 아니었어. 배고프다고 하니까 주긴 주려고 그랬어. 줬어. 줬는데 얘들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메추라기를 보고 어떻게 주웠는지 선생님이 얘기했지. 종야. 와, 눈이 뒤집혀가지고 잠도 안 자고 밤새도록 눈이 빨개지도록 그걸 줍는 거야. 그리고 그 다음날 오전, 그 다음날 낮 동안까지 36시간 이상을 미친 듯이 그것을 주워서 자기 거를 막 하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엔 하, 얘들아 그렇게 믿음이 없니? 니네가 구하면, 니네가 구하지 않아도 필요하면 난 언제든지 이렇게 줄 수 있어. 근데 사람들은 그냥 무조건 지금 아니면 하나님이 안 줄 수도 있어 생각에 그거를 막 모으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신뢰함이 없어. 그리고 탐욕에 그리고 육의 거에 집착해서 그걸 쓸어담기 바쁘고, 또 하나 중요한 거, 감사가 없어. 메추라기가 아니라 만나를 주신 것도 감사고, 옷이 헤어지지 않는 것도 감사고, 신발이 닳지 않는 것도 감사하고, 우리를 지키신 것도 감사인데 그 감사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치셨대요. 근데 하나님, 그래도 어떻게 사람을 죽이세요? 선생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근데 얘들아, 성경은 내 생각과 내가 보이는 걸로만 읽으면 안 돼. 이 하나님이 죽이신 거는 이스라엘 안에 있는 탐욕을 죽인 거야. 그 사람들이라고 보지 마. 이스라엘이야. 이거는 이스라엘이야. 나는 이스라엘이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백성. 근데 내 안에 뭐가 있냐면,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자들이라서 여기서 하나님의 성품이 있거든. 근데 죄로 말미암아 그게 발화를 못해. 씨가 나면 싹이 나야 되는데 그게 힘을 못 내. 대신에 죄로 인해서 탐심, 불순종, 우상, 두려움, 교만, 게으름, 원망, 불평 이런 것들이 가득하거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광야로 이끄시면서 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거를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는 거예요. 탐심을 제거했어요. 불순종을 제거했고요. 두려움을 제거했고, 원망도 제거했고 게으름도 제거했고 우상을 제거하고 교만까지도 하나님이 제거하실 거예요. 앞으로 광야를 가면서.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계속 죽어. 사람들이 불순종해서 죽고 교만해서 죽고 어째서 죽고, 아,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라면서 왜 이렇게 죽여요? 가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 이스라엘 안에 있는 교만과 우상과 불순종과 그런 것들을 죽이시는구나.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만드시고자 하는 거는 나 이스라엘은, 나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성품만 가득한 거룩한 사람으로 만드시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민수기, 신명기 계속 읽어 나갈 겁니다. 여러분 이해 가세요? 선생님 얘기 이해 가요? 네. 하나님이 만들고자 하는 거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야. 그 과정을 말씀 속에 또 사실 실제로 일어났어. 죽었어. 죽기도 했고. 왜냐면 근데 그건 하나님이 너무해가 아니라 뭐 때문에 죽었어? 죄 때문에 죽은 거야. 그리고 눈으로 보이지 않아도 우리가 죄를 지면 우리의 영혼이 점점 힘을 잃고 죽어요. 그치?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품만 남겨두게 하는데, 여기서 퀴즈 하나 낼게, 영준아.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 가장 대표되는 거 성경에 계속 얘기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 우리 영준이한테 먼저 기회를 줄게. 다 두 글자야. 뭘 것 같아? 5초 시간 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뭘 것 같아? 우리 그럼 주원이. 맞아. 주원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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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나님의 성품의 기본은 사랑이야. 그 사랑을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친구들에게 남겨주시려고 하십니다. 자, 오늘 탐욕의 무덤 잘 들으셨나요? 자, 앞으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계속 배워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